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1월 1일 일요일 밤 10시 10분입니다. 새해 첫 영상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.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지금 영상 녹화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오늘 좀 집에 좀 늦게 들어왔고, 또 그리고 내일 아침에 좀 늦잠 좀 자고 싶고 그래서 그냥 지금 올리고 자려고요. 예. 그래서 지금 녹화하는 겁니다. 내일 아침에는 영상 안 올라가니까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, 이 영상으로 내일 아침 영상 대체할게요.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하여튼 이제 드디어 2022에서 2023년으로 이제 해가 바뀌었는데, 뭐 남들은 이런 데에 의미를 크게 둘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별 생각 없습니다. 2022년이나 2023년이나 똑같은 날들의 연속이죠. 그냥 저는 뭐 올해고 뭐 내년이고 뭐 어제고 오늘이고 간에 하여튼 매일매일 하루에 사과나무를, 매일매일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어갈 거다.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장도 뭐 물론 이제 법적이나 뭐 어떤 법적인 부분이나 뭐 어떤 그 시장의 그 제도적인 부분이 바뀌는 게 있긴 있겠지만은 시장도 2022년 시장이나 2023년 시장이나 뭐 큰 차이 없습니다. 뭐 하루 지났다고 확 근본적으로 바뀌고 이런 건 없고 똑같은 시장이 연속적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영상 당연히 뭐 하루에 두 번씩 올리면서 똑같이 작년에 했던 것처럼 올해도 이어갈 거고요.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뭐 새해가 됐다고 뭐 올해 엄청난 기대를 하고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요. 그냥 평상시처럼 차분하게 똑같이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좀 먼저 좀 드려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 있었던 일들 좀 살펴볼 건데, 일단 그 연말 분위기 이어서 아무 일도 없었다, 그죠? 아무 일도 없었다. 그게 이제 연말 분위기죠. 지금 다 휴가 갔었잖아요. 연말 휴가, 연말 연초 휴가 갔었고, 다 휴가 가니까 뭐예요? 사람이 하는 일인데 사람이 휴가를 가니까 경제지표도 발표 안 되고 뭐 기업 실적도 발표 안 되고 주식 거래도 제대로 되지 않고 조용했죠. 이런 분위기에서 더군다나 시장 분위기도 지금 뭐 어떤 뭐 당장 뭐 추세를 돌릴 것이냐 아니면 계속 추세가 갈 것이냐 이런 것도 아직 미지수인 상황이고 뭐 그런 깝깝한 상황 연속이었죠. 그죠? 내년에 뭐 경제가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도 모르는 상황이고, 하여튼 그런 깝깝함이 계속해서 남아있는 가운데, 그죠? 마지막 날 특별히 아무 일 없이 적당히 장난치다가 마감을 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이번 주부터는 이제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주면은 이제 월초, 연초 등등 해서 이 다양한 의미 있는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될 거니까 이번 주부터는 이제 좀 뭔가 좀 정상적인 시장으로 뭔가 좀 이슈도 있고 활기찬 시장으로 돌아올 것인, 예. 그죠. 이번 주 정도부터는 어쨌든 좀 활기찬 시장이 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일단 금요일 날에는 그렇지 못했다. 금요일 날에는 그냥 조용하게 마감이 됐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락 마감 하긴 했는데 0.1%, 0.25% 하락했으니까 뭐 하락으로서의 의미를 크게 두기는 어렵고, 그죠? 보시다시피 분봉 봐도 쌍바닥 찍고 반등한 모습이죠. 그죠? 그러니까 하락으로서의 의미를 크게 두긴 어렵고 그냥 하방 경직성을 강화했다. 오히려 아래쪽에 지지력을 확인했다. 이렇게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하락했지만 굉장히 혼조했죠. 그죠? 시장이 보시면요. 예. 그래서 여기 지도를 보셔도 굉장히 혼조했다. 빨간색과 초록색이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잘 섞여 있는 것도 보기가 어렵죠. 근데 알록달록하게 잘 섞여 있다. 그래서 아무 일 없이 마감이 됐다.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요. 특별한 이슈 없었다. 이렇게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특별히 진했던 부분은 뭐 이런 에너지, 그죠? 국제유가가 좀 올랐거든요. 마지막 날에요. 그래서 국제유가 관련된, 유가 관련된 그런, 네, 그쪽 업종이 좀 많이 올랐다. 에너지 업종이 많이 올랐다 보실 수가 있겠고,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많이 빠졌던 폭락했던 테슬라가 기술적 반등하면서 1% 정도 올랐다는 게 좀 특이한 점인 것 같습니다. 나머진 특별한 거 없죠. 그래서 아무 이슈도 없고 뭐 그런 상황에서 혼조하게 마감을 했고, 하락 종목 수가 조금 더 많긴 많았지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하락했지만 하락의 의미를 강하게 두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제 하나하나 좀 기술적인 이야기들 좀 살펴볼 건데, 일단은 이 어젯밤에 이런 모습을 보고 우리가 뭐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? 여기서 뭐 어젯밤에 아래꼬리 달았다. 아, 그러니까 반등한다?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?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어젯밤에 하락은 했지만 하락했으니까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뭐 당장 월요일부터 대폭락한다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을까요? 그것도 좀 애매하죠. 아래꼬리가 만만치 않게 기니까 지금 할 말 없는 상황이 됐어요. 그래서 어젯밤에 2022년 마지막 날에, 예, 금요일이죠. 금요일 날에 이렇게 아래꼬리를 쭉 달면서 굉장히 좀 애매해진 게, 일단은 아래쪽으로 보기도 애매해졌어요. 그죠? 아래꼬리 달았으니까 애매해졌고, 위쪽으로 보기에는 힘이 모자란 모습입니다. 그래서 아래로 보기도 애매하고 위로 보기도 애매하고 아래쪽으로 가려다 지금 김샌 그런 기분입니다. 딱 그것까지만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위쪽으로 이야기한다? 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. 지수는 그래요. 지수 상황은요. 위쪽으로 여전히 저항이 있고, 다만 아래쪽으로 갈 타이밍에 김샜다. 요 정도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스닥은 어떨까요? 뭐 나스닥도 똑같죠. 나스닥도 김샌 겁니다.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좀 연속적으로 하락을 크게 해줬으면 아래쪽으로 갈 수 있는 연속적인 기대감이 있는데, 아래꼬리 달면서 연속적인 기대감 깼고, 그렇다고 이거 아래꼬리 이거 보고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이야기하기도 좀 애매합니다. 그래서 김샜습니다. 전반적으로 좀 애매한 분위기 지속되고 있는 거고요.
솔직히 뭐 어젯밤에 금요일날 밤에 움직임 같은 경우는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중요한 지지선 부근에 있기 때문에 반등했다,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연말이라 뭐 이벤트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을 움직일 만한 특별한 건 없고, 지금 특별한 거는 나스닥하고 애플이 중요한 전저점 지지선에 내려왔다는 거, 이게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전 주된 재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나스닥이 아래꼬리를 달고 이런 모습 보였는데, 이거는 그냥 중요한 지지선 부근에서 지지력을 테스트하는 그런 움직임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. 뭐 그렇다라고 해서 뭐 지금 반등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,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대폭락한다라고 볼 수도 없고, 그냥 이제 시간만 죽인 거라고 생각해요. 금요일 날에요. 요렇게 그래서 뭐 보고 있습니다. 전저점 테스트 계속해서 나스닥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, 애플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전저점에서 그 싸움이, 예, 전저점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. 애플이 130달러가 전저점이단 말이죠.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. 근데 28일날 붕괴를 시켰고, 예, 그 28일날 이렇게 붕괴를 시켰고요. 이 붕괴시키고 나면은 이제 통상적으로 계속 급락이 나올 수 있는데, 연말이고 특별한 악재가 없다 보니까 급락은 면했고 이렇게 잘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애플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양봉이 쭈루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 봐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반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거래일 날이 좀 중요하겠죠. 그 다음 거래일 날이. 이 정도면 솔직히 애플은 좀 반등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애플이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서 130달러 이번에 못 넘어가면 분위기 굉장히 더러워지는 겁니다. 그럼 130달러 못 넘어가면 3거래일, 4거래일째 저항이 누적되는 모습이라 굉장히 모습 더러워지는 거고, 130달러 넘어가면 아 그럼 그냥 좀 반등 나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하여튼 그 월요일날 제가 알기로 미국 증시는 휴장이고 화요일날 밤에 이제 보셔야겠죠. 화요일날 밤에 애플이 130 넘어가느냐 이런 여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애플이 130 넘어가면 그래도 시장이 좀 이제 반등할 수 있겠구나 이런 거겠고, 애플이 130 못 넘어가면 또 연초부터 또 살벌한 일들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단 그래서 금요일날 전반적인 모습을 주식시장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뭐 특별한 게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옆으로 벨벨벨 기면서 시간만 죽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별한 이슈도 없는 가운데 시간만 죽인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죠? 아직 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나스닥이나 S&P 지수는 당장 상방 뭐 반등을 이야기하기엔 좀 그런 것 같고, 애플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반등해 볼 수 있을 것 같다, 요 정도 이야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모습이고요. 그죠? 그래서 뭐 전반적인 거는 뭐 요까지 일단 살펴봤고요.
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지난주부터 해서 변동성 지수하고 달러 인덱스하고 이런 것들 추세 전환 되는지 잘 보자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드리는데, 그냥 시장에 시간만 죽이고 있으니까 변동성 지수들이 배실배실배실배실 힘이 빠져가고 있고요. 그래서 뭐 22.5, 22.6이 중요한 자리다. 이거 넘어가면 세상에 큰일 날 수 있다라 말씀드리는데 못 넘어가고 있어요. 이것도 그냥 똑같이 계속해서 뭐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, 달러 같은 경우도 추세 전환 지금 실패하고 있거든요. 사실 달러 같은 경우는 추세 전환 실패 정도가 아니고 지금 보시면 전저점을 사실 붕괴시키려고 그러고 있어요. 이 정도면 거의 붕괴됐다라고 봐야죠. 그죠? 아래 꼬리 자리까지 이미 내려와 버렸잖아요. 종가상으로. 사실 이거는 지지력이 없다라고 보는 게 일단 맞을 거거든요. 이렇게 마감됐으면 달러 같은 경우는 더 내려간다는 의미입니다. 솔직히요. 이게 이제 눈에 보이는 그대로의 의미예요. 이건 더 내려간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아무튼 달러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좀 고민을 좀 해보긴 해봐야 될 타이밍입니다. 솔직히 이번에 추세 전환에 대한 기대가 좀 많이 컸긴 컸거든요. 왜냐하면 충분히 이번에 낙폭이 좀 컸었고 달러가 그 상황에서 지금 이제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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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여기서 한 2주 정도 버텼단 말이에요. 여기 어딘가에서 이 정도 버텼으면 여긴 그래도 중요한 지지선이다. 여기 정도는 뭐 추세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다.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2주간 지켰던 자리를 지금 붕괴시키는 이런 모습이라서 일단 달러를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쯤 어떤 결단을 내리는 게 맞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전 아직까지 달러를 들고 있고 전 그냥 일단 계속해서 들고 갈 생각이긴 한데요. 이 달러 뭐 지나치게 많이 들고 계시다 그러신 분들은 제 생각엔 지금 이제 이 자리는 붕괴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조금 하루 이틀 정도 좀 더 보셨다가요. 달러가 완전히 아직까지는 이 전저점 라인 부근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전저점 라인 완전히 내려앉히면은 그럼 이제 달러 비중은 좀 줄이시는 게 그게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. 저는 일단 뭐 계속해서 일단 한번 개겨볼 생각이긴 한데요. 달러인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원달러 환율 그거 보고 이제 결정하긴 할 건데, 일단은 이런 꼬라지를 봐서는 원화 약세, 달러 원화 강세, 달러 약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거 지금 달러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위험 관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일단 뭐 조금 더 일단 지켜볼 생각이에요. 저도 뭐 당장 뭐 이거 음봉을 보고 어떻게 한다가 아니고 일단 여기 전저점 자리 아직 부근에 와 있으니까 여기서 일단 이거 완전히 붕괴시키면 뭐 어떻게 하자 이런 생각이라서요. 어젯밤 움직임이 속임수일 수도 있으니까 금요일날 움직임, 이 금요일날 하락한 게 속임수일 수도 있으니까 하루 이틀 정도 조금 좀 더 보고 뭐 판단을 하든가 말든가 일단 할 생각이고요. 아직까지는 일단 뭐 계속해서 가만히 있을 생각이다. 일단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솔직히 약간 좀 속임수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 증시 분위기가 뭐 이렇게 안 좋은데 달러가 계속해서 약세다? 뭐 글쎄요. 뭐 증시가 반등하려고 해서 지금 달러가 약한가? 어떤가 모르겠지만 일단 하여튼 뭐 눈에 보이는 대로 말씀드리자면 달러는 좀 더 약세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 하루 정도 더 보고 이 기술적으로 중요한 자리가 좀 확실히 붕괴가 되면은, 그죠? 달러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뭔가 해야 될 수 있습니다. 위험 관리 해야 될 수 있어요. 그건 좀 이따가 좀 이야기를 해보자고요. 하여튼 그래서 지금 뭐 달러의 모양이나 뭐 애플의 모양이나 이런 걸 보면 증시가 1월 첫째 주에 뭐 좀 반등하려나 이런 생각 정도는 뭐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그런 생각 해볼 수 있는 거지 또 길고 짧은 건 아무튼 또 가서 봐야 되는 거니까 요 정도 일단 뭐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뭐 사실 뭐 증시만 보면 말씀드렸다시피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보기도 좀 애매해요. 이게 보시다시피 힘이 좀 배실배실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간다? 그것도 좀 애매하고 아래로 간다? 아래로 가긴 김새따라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좀 애매한 상황이 뭐 계속해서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하여튼 달러 들고 계신 분들은 좀 주의해서 좀 볼 자리다. 이번에 반등 못하면 좀 굉장히 좀 암울해질 수 있다. 이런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봤고요. 금리 같은 경우는 일단 어젯밤에 좀 올랐습니다. 금요일날 밤에요. 근데 아직까지 중요한 저항 자리를 넘지는 못했어요. 3.885 뭐 이 정도 자리가 어떤 중요한 자리인데 아직 여기를 넘어가지 못했다. 넘어갈 것처럼 하고 있지만 넘어가지 못했다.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. 여전히 다중고점형 만드는 과정일 수 있다. 채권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순간이 어떤 뭐 기회일 수 있다. 아직 기회가 뭐 완전히 뭐 사라지거나 붕괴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다라고 봅니다. 채권 투자하실 분들 잘 고려해 볼 뭐 그런 자리이긴 해요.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뭐 그래서 특별히 할 말이 없습니다. 일단 그래서 이 금요일날 마감을 보면은 뭐 일단 뭐 1월 초반에 조금 뭐 반등하거나 금리 같은 경우 뭐 조금 더 오르거나 하려는 뭐 그런 모습이긴 한데요. 그건 일단 뭐 금요일날 마감까지 이야기인 거고, 하여튼 말씀드렸다시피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된다. 달러 투자하신 분들은 조금 좀 고민해 볼 만한 그런 시점이긴 하다. 믿음만 갖고 개기기에는 조금 좀 지금 움직임이 좀 그러니까요. 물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달러에 관한 거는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. 저는 달러 최소한 한 번쯤 꿈틀하면 여기서 일단 판단할 거다라는 이야기 하고 있거든요. 최소한 반등 한 번은 올라온다라는 생각 갖고 그냥 지켜보고 있는데, 저야 어차피 뭐 달러 많이 들고 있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 뭐 저야 뭐 여유롭게 계속 지켜보고 있긴 한데요. 하여튼 반등 올라오면은 뭘 해보자라는 게, 반등 올라오면 반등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보고 판단하자라는 게 뭐 저의 생각이긴 합니다.
그리고 사실 나스닥이나 애플 같은 것도 전저점 붕괴되기 직전인데 여기서 달러가 여기서 약세가 계속된다? 이것도 솔직히 좀 이상하다는 생각도 있고 찜찜해서 달러는 일단 계속해서 전 들고 가본 생각이다. 일단 이번 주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이야기를 해보자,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지금 뭐 아직 명확한 뭐 결론을 낸 건 아니죠, 그죠? 이 정도 보면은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하여튼 분위기는 금요일날 좋았다. 그래서 뭐 국제유가 오르고 위험자산 분위기도 좋았다. 달러가 약하니까 금값도 오르고, 달러가 뭐 물론 구리 같은 경우는 하락하긴 했지만 위험자산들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다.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 주 증시 이벤트가 굉장히 좀 많이 있어요. 이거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좀 시장을 움직일 만한 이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일정에 관해서 좀 잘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뭐 월요일날 미국 증시 휴장이니까 뭐 이런 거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. 중요한 이벤트가 근데 뭐 줄줄이 있습니다. 유럽이고 미국이고 간에 중요한 이벤트들이 줄줄이 있어요. 뭐 유로 그 월요일 날인데요. 월요일 날 보시면 뭐 제조업 PMI, 유로존의 제조업 PMI 쭈루시 발표되죠. 전부 다 중요한 것들이죠. 그러니까 지금 이런 지표들이 되게 많이 발표가 되는데 이번 주에 이걸 잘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제 지금 시장이 긴축이란 재료를 이제 다 해먹고 나서 경기 침체로 넘어갈 거냐 말 거냐, 지금 새로운 재료로 갈아탈 거냐 말 거냐를 고민하고 있잖아요. 그게 잘 봐야 된다고요. 저런 지표들을 통해서 경제 뭐 침체가 오는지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봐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경기 침체로 넘어가는지 이런 것들 보기 위해서 PMI들이 많이 발표된다, 이런 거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고요. 사실 뭐 유로존 PMI가 중요하겠습니까? 그죠? 미국이 제일 중요하죠. 하여튼 뭐 그 넘어가자면 뭐 화요일 날 뭐 독일의 실업률이 있고 뭐 영국의 뭐 PMI가 있고 독일의 물가 지표가 발표되고 심각한 지표들입니다. 다 그죠? 그리고 미국 제조업 PMI도 발표가 되네요. 화요일 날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수요일 날이 사실 조금 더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수요일 날 ISM 제조업 PMI 지표, 요거 미국 거 나오는데 좀 중요합니다. 근데 미국도 사실 50 아래에 와 있기 때문에 지난번 값들이 이미 이게 경제가 확장 국면은 아니에요. 이미 좀 이 수축 국면에 들어서긴 한 겁니다. 분명히요. 뭐 침체인지 연착륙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미국 PMI도 자꾸 50 밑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안 좋아진다가 예상치죠. 그죠? 49가 지난번 값이었는데 48.5가 이번에 예상치입니다. 그러니까 일단 시장은 분위기가 좀 안 좋긴 하다. 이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제조업 PMI들 수요일날 ISM 제조업 지표 중요하다 말씀드렸고요. 미국 거요.
목요일 날은 뭐 있습니까? 뭐 목요일 날 너무나 많습니다. 예, 목요일 날도 너무나 많고 ADP Nonfarm, 예, 요거 미국 고용지표 요거 중요하겠죠? ADP Nonfarm Employment Change 요거 중요하고 뭐 그 외에 유로존도 워낙 중요한 것들 많이 발표됩니다. 하나하나 뭐 빼놓을 수가 없는 것들이고, 근데 이 목요일날 고용지표 발표되는데 이것도 중요한데 이거보단 금요일날 미국 고용지표가 진짜 중요하다. 요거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금요일날 Nonfarm Payrolls 매우 매우 중요하다. 금요일날 Unemployment Rate 요거 중요하다. 미국 실업지표, 미국 고용지표 중요하다. 그죠? 지금 미국 고용시장이 너무나 좋거든요. 이거 때문에 지금, 예, 지금 이거 때문에 지금 뭐 계속해서 파월이 긴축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. 미국 경제가 많은 부분이 좀 지표들이 훼손이 됐어요. 근데 이제 실업률 하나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경제 침체는 아니다, 이렇게 막 사람들이 좀, 네, 뭐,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고용지표 이런 것들 계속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. 금요일날 미국 고용지표 매우 매우 중요하다. 이 정도 이야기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금요일날 뭐 유로존 CPI도 물론 중요하겠죠. 그죠? 그래서 하여튼 일주일 내내 중요한 이벤트들이 줄줄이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전반적인 내용들 좀 봤고요. 내일 한국 증시는 하지만 미국 증시는 휴장이다. 알아두시고요. 한국 증시는 이 분위기상 일단 반등 좀 할 수 있겠죠. 그죠? 왜냐면은 일단은 특별한 일 없으면 반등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단 삼성전자라든가 뭐 코스피라든가 이런 지수들이 일단은 이 마지막 날에 2022년 마지막 날에 다소 좀 단기낙폭 과대할 정도로 좀 많이 빠진 면이 있고요. 그런 상황에서 뭐 미국이 추가로 폭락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단기낙폭 과대 정도 됐는데 미국이 장막판에 그래도 아래꼬리 좀 달아줬으니까 아마 자연 반등 정도는 좀 시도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개인적으로 추측은 합니다. 예. 자연 반등 정도 시도하지 않을까. 단기낙폭 과대에 따른 뭐 어느 정도 약간의 되돌림 뭐 그런 거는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뭐 그런 게 추세를 바꾸고 그런 건 아니죠, 그죠? 뭐 예를 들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풋옵션이 한 달 반 동안 여기서 하방경직성 보이고 나서 12월 29일 목요일 날 그 마지막 거래일 날에 급등 시세 줬잖아요. 급등했으면 피로하죠. 이런 피로 계속 가려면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, 그죠? 그래서 뭐 월요일 날에 예를 들어 뭐 시장이 조금 반등한다라고 한다면 풋옵션에 쉬어가는 그런 찬스가 될 수 있을 거다. 풋옵션은 쉬고, 뭐 하락하던 시장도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락하는 뭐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다. 요렇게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일단 뭐 월요일은 그래도 좀 반등 정도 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좀 전반적으로 드려봤고요. 원달러 환율 같은 거 좀 하여튼 달러 들고 계신 분들 좀 잘 좀 생각을 해보긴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다시피 얼마 안 들고 있고, 또 그리고 뭐 지금 증시 꼬라지로 봐서는 저는 환율이 좀 거짓일 것 같긴 한데, 달러 많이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반등이 나와줘야 될 타이밍이 이제 거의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반등이 잘 안 나오고 있거든요. 그렇다면 이 계속 들고 갈 수는 솔직히 없을 수 있단 말이죠. 지금 원달러 환율 한 대략 한 1270원 부근에서 1268원, 66원 이 부근에서 지금 약간의 뭐 지지력 보이고 있는데요. 지금 그 월요일 날 당장 뭐 갭하락 출발하거나 뭐 이래서 뭐 양봉 나오거나 이러지 않으면 일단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겠죠. 제 생각엔 이 정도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최소한 뭐 1240원 이거는 붕괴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뭐 달러 많이 갖고 계신 분들 개길 생각이 있다, 개길 수 있어요. 그러면 어디까지 개기느냐? 제 생각엔 1240원 요거는 이거 밑으로 더 이상 개기면 안 된다라는 생각입니다. 여기까지는 뭐 그래 어떻게든 뭐 그래 뭐 개길 수 있지라는 생각이긴 한데 이거 밑으로는 안 된다라는 게 일단 뭐 저의 뭐 마지막 뭐 마지노 라인 뭐 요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, 네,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. 또 월요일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